그래서 그걸 만들어내는 가지는 이 인적 자원을 가지는 데가 뭡니까? 대학이죠.
많으시고 그분들이 우리 경산에 사는데 굉장히 도움 되시는 것도 봤는데 최근에 생겼.
어, 경산 자료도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추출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경북 보호.
이런 경산자치포럼에서 이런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이제 경산이 가지고 있는 위기가 무엇인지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고, 대학 중심으로 어떻게 자립적 성장 모델을 만들까 이런 발제자들이 어, 의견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어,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저는 가장 먼저 경산이 어떤 위기인가를 한번 이 자리에 계신 분과 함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외부적인 요인도 있고 내부적인 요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부적인 가장 큰 요인은 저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디지털에 따른 패러다임 변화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국가적으로 수도권 중심의 이게 지금 부동산 정책 때문에 이 지방 소멸이 더 가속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끔 일 때문에 어, 수, 수도권을 가는데 경기도 인근, 인천 인근에 삼 기 신도시가 엄청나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지방의 입장에서 봐서는 어떻게 보면 어, 뭐라고 할까요? 거의 수도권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이 더 기울어지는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맞고 있습니다. 그 수도권 삼 기 신도시에 뭐가 들어가는가 하면 에스알티, 에스알티가 연결되고 거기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지고 아파트가 지어집니다. 모든 청년들을 수도권으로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의식 속에서 그럼 우리 경산은 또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 아까 우리 발제자들이 주신 대학의 위기, 그리고 진량공단이 오래됐습니다. 공단의 노화, 그리고 도시가 베드타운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함께 해결할 것인가, 함께 소통하면서 이거는 하루아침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준비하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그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는 대학 중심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산업구조의 대전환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제조업 중심의 이런 진량공단에 한 삼천오백 개 정도의 제조업을 어떻게 디지털 공간과 결합할 건가. 결국 청년들의 일자리는 디지털에 거기에 나옵니다. 지금 현재 진량공단에 있는 공장을 가보면 거의 다가 스마트 팩토리로 바뀌고 공장 안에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무실에 아이씨티 작업하는 것은 다 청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공장들을 우리 경산을 예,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제조업의 아이씨티와 결합해서 어떻게 청년들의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를 만들 건가, 그런 고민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임당에 만들어지고 있는 요번에 이제 윤두현 국회의원께서 예산 확보를 한 미래융합타운입니다. 그 시발점은 놓여졌습니다. 스타, 스타트업 파크하고 지식산업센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임당을 어떻게 비즈니스 타운으로 만들 건가, 그런 고민을 합니다. 베드타운이 아닌 비즈니스 타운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모든 창업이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창업이 다 일어날 수 없습니다. 아까 이백 개의 창업기업을 어떻게 육성할 건가, 그런 문제의식을 줬는데 그거는 결국 일 차적으로 대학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대학 안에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어, 지금 우리 정부에서 하고 있는 캠퍼스 혁신파크 그런 걸 해서 이제는 학교가 부지가 많이 남습니다. 학령 인수, 학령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 학교 안에 또 다른 도시를 만들어야 돼요. 복합도시를 만들어서 이미 그게 수도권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안에서 일 차적으로 스타트업이 일어나고 그걸 다시 임당에서 비즈니스 타운으로 하는 그런, 어, 우리 과제를 함께 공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화두를 좀 던지고 싶은 것은 베드타운이 아닌, 아닌 비즈니스 타운입니다. 임당지구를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이제 너무 아파트 위주로 개발이 되어서 이것은 좀 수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복합적으로 개발해서 창업이 일어나고 컨벤션이 들어오고 그리고 비즈니스가 일어날 수 있는 또 다른 범어동이 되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범어동에 가면 아파트만 있고 학원만 있습니다. 그래서 활력이 떨어지는데 앞으로 경산은 임당지역이라도 비즈니스 타운을 만들어서 거기에 청년들이 창업이 활발히 일어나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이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권 교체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열 개의 대학을 어떻게 자산화해서 국책사업으로 만들까를 함께 이 자리에 계신 분과 함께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